살아있었는데 애가 지금 힘이리가 없네.
네. 더워. 오늘은 일어나서 편집 좀 하다가 11시에 서핑을 예약해놔가지고 서핑을 하고 이제 스노클링도 하고 좀 물놀이 좀 하고 오려고. 야, 설이 포카리 스웨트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물놀이 하시려고요?
네네.
네, 근데 어차피 뭐 프리서핑 2시간 있으니까요.
아, 그래요?
자, paddle, push, 그리고 up. 이 동작을 연습을 해변에서 하고 물에 들어가서 똑같이 할 건데, 요거는 제가 이제 자세하게 해변에서 여기서 이제 슈트를 갈아입고 해변에 들어가기 전에 보드를 제가 여기서 하나씩 나눠 드릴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전 사장님이랑 체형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가실 때 차 조심하세요. 주차되는 차.
네.
됐어요. 이 정도. 푸시 하실 때 paddle. 자, 푸시, 푸시까지만 푸시. 푸시 여기에요? 여기. 여기. 어떻게 돼요? 허리가 숙여져서 무조건 빠져요. Push. Up. 좋아요. 여기 한번. Paddle. Push. Up. 그렇죠. 물 보지 말고. 자, paddle. 엉덩이 많이 찍어줄게. Push. Up. 자, 빨리 와요. 자, 일로. 이쪽으로 와요, 일로. Paddle. Paddle. Push. Up. 좋아요.
조개 껍데기. 아.
오늘 한따까리 하셨습니까? <laughs> 왜 그래요? 집이 어딘데 너? 아니 어디? 지금 텐트 어디야?
거의 다 왔어?
어? 줄무늬?
작은 줄무늬.
삼촌은 여기까지만 할게.
화상 입겠다.
광어 보여준다고 오라고 해가지고.
아 진짜? 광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진짜요? 뭘로? 오!
우와!
이거 뭘로 잡았어요? 이거요? 아 예. <laughs> 아니 너무 큰데? 우와.
살아있었는데 애가 지금 힘이리가 없네.
네. 와, 와. 다시 가자. 아, 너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보세요. 대박이네.
막국수 여기 동문골이라고 거기 좀 유명하고. 거기가 이제 제일 덜 기다리고 맛도 제일 괜찮아. 로컬들이 제일 많이.
이거 객관지다 근데 이거. 이거 봐.
와, 개간지다 이거.
그치, 이쁜데?
얼마야?
이거 한 번씩 하면 100만 원이에요?
일부러 더 오래 흔드는 거 아니에요?
이걸 뭐라 이거예요? 헤밍웨이 데퀴리?
데커리.
데커리?
네. 이게 원래 그 헤밍웨이 작가 있잖아요. 원래 음주 광고 되게 좋아하던 사람인데 당뇨가 있어서 이게 원래 데커리라는 게 클래식 칵테일이에요. 럼 베이스. 그래갖고 이제 설탕을 좀 빼고 이제 좀 더 grapefruit 자몽을 더 넣는.
이 얘기 하루에 한 10번씩 하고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녹음해놓고 한 번씩 켜보는
띡 누르면 나오게.
앞에 뭐야? 감사합니다.
남자는 핑크지.
아, 남자는 핑크니까.
써.
역시 맥주, 역시 맥주예요.
아, 저 생맥주가 왜 안 될까?
아, 모자는 보라색으로 멋있게 쓰시고 약간 칵테일 못 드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주 좀 더 음미해보세요.
네, 지금 그런 척하고 있어요.
스펙트럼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센 거 같은데요, 술이?
여긴 다 세요.
네. 센 게 아니라 원래
뭐가 세냐면 이 분위기가 이제 세니까.
그리고 이제 낮에 드시면 지금
SL 597년식.
와, 이게 더 백미러가 안 접히나 보네요?
안 접혀. 이거 북미판이라 안 접혀요.
네네.
와, 이거 그 라이트 와이퍼. 와, 스트럿바도 이거 달아놓으신 거예요, 일부러?
시동 한번 걸겠습니다.
와, 우와.
전화기도 있고, 예, 다시방은 여기 없어요. 양쪽에 여기 이렇게 그리고 메모리 시트 다 있고 순정으로 투팍이 타던 차예요. <laughs> 네.
아, 와, 근데 차가 확실히 근데 하차감이 엄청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하차감 때문에 타는 차죠 사실. 네.
지인이에요, 이런 것도?
이건 진수차고 사장.
진수가 제가 누군지. 아,
네. 네. 일단
너무 잘 봤습니다. 사장님 잘 놀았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와요.
네. 바람 장난 아니다. 사장님 안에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밖에서 먹을까?
어머.
이야,
그래. 막걸리 드실 분들은 드십시오. 제가 모시겠습니다.
한 입만 먹어보고. 먹어보면은 막국수가, 막걸리가 필요한지 나올 것 같아.
근데 비주얼 보면 일단 무조건
아, 더워.
즐겨?
막걸리 하나 달라야 돼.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나왔습니다.
형님, 저희 그 병막걸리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바람 때문에 난리네.
메밀? 메밀. 동동주. 맛있어? 동동주. PPL 같다.
사임당 강원도 특출에. 케이크 맛있다.
응. 트럼프한테는 이렇게 바나나.
와, 수육이 진짜 맛있네요, 여기.
감사합니다.
오호.
아,
다 됐나요? 파인애플 살 거야. 아, 어.
술.
더 올린다.
반갑습니다.
진짜 존나 맛있는 거야, 진짜.
아우. 오, 안 돼.
머리핀 없지?
먹자. 설마 한 잔만 더?
어? 스타일리시해?
너 네이마르 같아. 여기가 이승우의 나라임.
그랬어요?
이거 마셔봐. 이거.
왜? 왜 이렇게 안 먹어?
입에 있어?
원샷.
음.
다른 건 몰라도 간암으로 죽어도 그건 안 슬플 것 같아. 죄만 저지르다 갈 줄 알았어.
이번 주도 이렇게 강원도에 와가지고 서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한 주를 보내는데 영상에 이제 좀 부족한 점이 많았었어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